2월 17일 수요일 새벽기도 시작합니다. 찬송가 289장 1절과 2절 찬송하겠습니다. 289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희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하나님 말씀 베드로전서 1장 18절에서 마지막 절 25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 18절입니다. <clears throat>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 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18절 초두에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 받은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바로 율법의 저주를 말하죠. 아무리 율법은 지키려고 해도 지켜지지 않는 거죠. 율법은 죄를 죄로 알게 하는 것일 뿐 우리가 그것을 다 이룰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율법에 이제 합당하지 못하면 다 저주의 백성이 되어지니 이 율법의 저주 가운데서 풀려날 자가 아무도 없는 거지요. 그런데 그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점없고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만 그것들을 다 씻어낼 수 있었다, 대속할 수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여기에서 이제 18절 중간 부분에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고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다. 이 말씀 들어있는데 이런 생각이 자주 들어요. 어릴 적에 우리 집 대문 앞은 골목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비만 오면은 그 골목길이 진흙땅길이 되어버려요. 그래서 신발을 더럽히기 일쑤입니다. 비가 개어도 그 길은 들쑥날쑥 그렇게 패인 곳이 많아서 그 골목길을 손수레가 다닐 때도 혹시는 자전거가 지날 때에도 쉽지 않은 길이었어요. 예, 그럴 때마다 이제 이 길을 고친다고 모래를 퍼다가 덮기도 하고 흙을 떠다가 반듯하게 고쳐 놓기도 하지만은, 그런데 비만 오면은 다시 펴버리고 또 펴버리고 해서 진흙탕길이 되고 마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때인가 그 골목길 전체를 시멘트로 포장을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비가 와도 끄떡이 없어요.
자전거도 손수레도 아무렇지도 않게 이제 다닐 수가 있고 진흙탕 길로 신발을 그렇게 더럽히지 않아도 되었어요. 그제서야 길다운 길이 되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이 그런 것을 말해 준 것 같습니다. 우리 죄를 대속하는 것은 은이나 금같이 그렇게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다. 모래나 흙 같은 것으로 그런 것 가지고는 이 죄들을 다 덮을 수가 없다. 깨끗하게 할 수가 없다. 시멘트 포장이나 돼야 가능한 일이고 대리석 돌판으로 덮을 때에나 견고하게 되어져서 가능한 일이죠. 이 죄사함은 그런 의미에서 은이나 금 같은 것을 말한다면 과거에 짐승의 피로 이 죄사함을 늘 땜빵식으로 이례적으로 그렇게 늘 씻고 씻고 했었지요. 그 짐승의 피는 한 번밖에 못 쓰는 거잖아요. 그것으로는 이제 다 없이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보혈, 이 그리스도의 보혈은 이제 하나님이 세상에 오셔서 흘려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보혈은 영원한 거죠. 이 보혈의 능력으로 이 죄사함, 대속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영원토록 변하지 않는 겁니다. 그것을 썩지 않은 씨로 말미암았다 하고 이렇게 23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죠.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었다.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단 한 번의 십자가 구속의 피가 영원토록 그렇게 효험을 갖게 하는 것이어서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내게 하신 것이지요. 이 죄사함도 우리는 아무런 한 것이 없어요. 우리는 그저 받을 뿐 아무런 공로가 없습니다. 우리의 공로 없이 거저 얻었으니 이것을 우리가 은혜라고 말하지요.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구원의 은혜에 대하여서 깊숙이 들어가서 깨닫게 되어지고 이것에 알게 되어지면 감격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거죠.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은 그 큰 은혜 앞에서 얼마나 자신이 너그러워지는지 몰라요. 아주 흡족합니다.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흡족합니다. 내가 죄사함 받았다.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졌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고 두려워할 수 있겠는가? 내 앞에 부족한 것이 무엇이 있겠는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는데 내 죄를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 주시었다. 나는 이제 죄 없다 인정을 받았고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자 되어졌으니 하늘 백성으로 살게 되어졌으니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그래서 그 큰 은혜 앞에서 마음이 너그러워질 수밖에 없어요. 웬만한 것들은 다 용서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 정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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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 줄게. 뭐 그까짓 거 그 정도야 갖고. 웬만한 것은 다 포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 내가 그 다 포기할게. 그깟 게 별것이다고. 그렇게 마음이 커지고 너그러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큰 기쁨을 간직하고 있기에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호의적으로 대할 수가 있습니다. 너그럽게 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사랑스러운 말을 하고 싶기만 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일들이 그냥 겉으로만 하는 일이 아니고 거짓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진심으로 하게 된다는 겁니다. 진심 어린 말로 그렇게 할 수가 있게 되어져요. 그래서 이제 내 주변에 가장 가까운 게 누구예요? 뭐 형제 자매들이겠죠. 그 형제 자매들을 사랑할 수 있고 그리고 이웃도 뜨겁게 사랑할 수 있으니 베드로 사도가 22절에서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그래 우리가 이 진리의 말씀으로 새로운 사람이 되어졌고 변화받은 사람이 되어졌는데 이것으로 우리가 어떻게 입에 뭐 침을 바르고 거짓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입에 있는 말로 말할 수 있겠습니까? 거칠어로 할 수 있겠습니까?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고 이렇게 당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슴 속에 시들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꽃을 피우고 향기를 피워내고 있는 한 우리는 이 뜨거운 사랑을 얼마든지 나눌 수 있는 사람 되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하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늘 기억하고 이것을 생각할 때마다 감사, 잊어버렸던 감사가 생각나고 놓쳤던 기쁨이 다시 확인이 되어지면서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이런 사람이 되어지고, 그리고 이웃을 향하여서 너그럽게 사랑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구원받은 백성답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 또 사랑하면서 살아가십시다. 너그러운 마음을 품고 살아가십시다. 이제 방금 부른 찬송 289장입니다. 마지막 절입니다. 5절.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어찌하여 그 사랑하셔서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는 것인지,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가 감사합니다. 진실로 구원의 은혜를 확인하고 감격하는 사람이 되어지고 구원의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는 저희들 다 되어지기 원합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얻었으니 하나님 이 땅에서 있는 것 가운데 그 어떤 것을 우리가 포기를 하지 못할 것이 있겠습니까? 그 어떤 것을 용서 못할 것이 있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이 큰 기쁨, 우리 심령 깊은 곳에 새겨주셨으니 우리의 삶이 어찌 작은 것 때문에 슬퍼할 수 있겠습니까? 급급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심어주셨으니 어찌 우리 안에서 거짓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깊이 새겨졌으니 우리가 형제를 사랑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형제를 사랑하되 뜨겁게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백성으로 오늘도 풍성한 기쁨의 삶을 살게 하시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사랑으로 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이제 다음 주일부터 이제 그 좌석수의 30% 이렇게 대면 예배가 가능하도록 1.5단계 적용을 받게 됐습니다. 오늘 당회장 서신을 이제 밴드에 올렸는데요. 참고하시고 다음 주일에는 할 수 있는 대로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이런 시간 갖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저희 교회는 약 200석 정도 되어지니까 아래층에 오셔서 한 60명 정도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특별한 직장에서 일들, 피치 못할 그런 일들로 온라인 영상 예배 드리는 분 외에는 가능한 대로 나오셔서 얼굴로 서로 한번 확인도 하고 함께 자리에서 예배 드리는 감격을 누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새벽기도회와 수요 예배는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나오셔서 함께 기도하고 또 말씀을 배울 수 있도록 그리고 기도 그리고 찬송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어지길 바랍니다. 오늘도 하루 평안한 하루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